근데 근지구력이 좀 아닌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영국 해병대 그거야.
영국 해병대.
아, 진짜.
아, 배고프다 근데.
이게 10개만 해도 엄청 힘들어.
삑 하면 올라가고, 삑 하면 내려오고, 삑 하면 올라오고.
근데 진짜 싹 클린으로 해야 돼. 그냥 팔 다 피고.
네.
아, 오케이. 무조건 여기 붙이고. 아예 그냥 고무줄을 묶고 있까?
형이 턱걸이에요 얼마나 해?
나는 근데 딱 한 번 해봤는데 그러니까 나도 그 해병대 턱걸이로 딱 한 번 해봤는데
맨몸 운동인들의 그거 빼고.
16개 하고도 남으시던데요?
내가 16개 했었나?
제가 유튜브로 봤어요.
아, 그러면 아, 그러면
제가 직접 보고 왔어요.
둘이 나누는 게 나랑 현석이랑 나누는 게
둘이 이렇게 가르고 현석이랑 이렇게 둘이 가르고 이렇게 하면 이긴 진.
그게 나.
무조건 바로 5,000원 송금이에요. 바로.
아, 5,000원 빵이야?
5,000원 빵.
아.
10,000원 빵 할까요? 그러면?
객관적으로 내가 여기서 개수 제일 못해.
아닐 것 같은데.
아, 진짜로.
아닌데.
그냥
그러면 선우 정할까? 가위바위보로?
그러면 거기.
아싸 5,000원짜리들이다.
아, 나 신발 바꿔야 되나?
그냥 매달리고 바로 시작하는 걸로? 매달리고.
매달리고 바로 시작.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다.
떨린다. 와, 씨.
내가 긴장돼.
난 이때부터 진짜 힘들던데.
좋다. 좋다.
가자.
슬슬 온다.
아무 생각하지 마.
그냥 해.
슬슬 온다.
20개 채우자.
할 수 있다. 오케이. 아니, 힘 있다, 힘 있다. 오케이.
이러면 원래 만점이었던 거야.
쭉.
가자.
오케이.
가자, 가자.
하나 더.
가자. 가자.
아, 18.
와, 많이 했다.
대회 때 몇 개 했다 했지?
아직.
대회 때 22개.
4개 못한 거야?
못해도 4개는 한 3, 4개는 못하는 거예요. 지금 다들 몸 안 풀고 바로 하니까.
와서 뭐 했어?
저요?
와서 노가리
나도 놀았어.
여기 닦고 있었죠.
난 열심히 풀었어.
난 이거 만점을 찍어본 적이 없어.
10개.
심장 왜 이렇게 떨려?
그러니까요.
심박수 장난 아니야.
개긴장돼.
와.
어디 어디?
아.
Let's go!
Nice!
아, 이거 턱을 걸고 있어야겠다. 걸고 살짝 팔 힘을 조금 아껴야겠어.
약간 빼고 있어야 돼.
집에서 할 때는 나 그냥 이렇게 계속 잡고 있는 걸로 했거든.
안 돼, 그럼 죽어. 그러니까 성원이 형 잘하는데?
아, 이게 다들 실력을 숨기고 있는 것 같은데.
밑밥을 더
아, 너
나이스.
민기 너도 밑밥 깔고 있는 거야.
오케이. 전 집에서 해봤어요, 제가 직접.
오케이.
와,
가자, 조금만 더. 오케이, 12.
오케이, 지금 좋아요.
아,
나이스.
깡이 좋아. 아, 씨.
오케이.
아.
왔다, 왔다.
내려가세요.
나왔어, 형, 나왔어.
하나 더요, 만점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인정.
더 가, 더 가. 올려, 올려.
Nice, nice, nice.
오케이, 16개.
아, 씨.
힘 빼지 마, 힘 빼지 마.
아니 이게 턱을 거는 행위가 몸이 엄청 나 잘 못하겠어.
그런가? 안 거는 게 낫나? 나도 턱 거는 걸 안 해봐서.
그래서 하다 보면 이렇게 다리가 빠져요.
그렇던데 아까. 영민이 형 유튜브에서 턱 다 거는 거 봤어요 제가. 기억이 안 나.
영민이 형 밑밥 엄청 까시네.
여기가 통곡의 벽이에요. 이제 뭐가 와, 저기.
큰일 났다.
팔에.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오케이, 인정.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힘 줘.
오케이, 그 13개, 13개, 13개.
인정해주는 거야?
13개까지, 13개.
지금부터 턱걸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리더. <laughs> 부담 줘야겠다.
하나.
내려올 때 그냥 내려와. 오케이, 오케이. 10개, 오케이.
나 항상 팔이랑 등이 같아.
그래도 몸 좋다.
너무 많이 한다.
아니야, 그냥 예전에 팔씨름해서 그래. 아, 그래? 그렇다고 내가 악력이 높지 않아.
오케이.
오래 버틸 수 있는 악력.
이제 턱 걸어야 돼.
형,
오케이, 14개, 오케이, 14개, 오케이. 아슬아슬해.
안돼, 안돼.
오케이, 인정, 인정.
오케이, 인정.
오케이, 16까지, 16. 아, 됐어, 안 됐어.
아, 16개?
형이 좀 더 넓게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오케이.
아, 거니까 좀 이상한데.
눈 감았다, 눈 감았다.
팀이 아니라 방해하는 거 아니야, 저거?
아유.
아니 내려올 때도 자극 가져가는데 왜 이렇게 평온하게 하지?
나이스. 좋아요.
오케이.
와,
이때부터 오.
오케이, 좋다.
와, 괴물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아, 오케이.
가자.
반칙인데 약간. 오케이, 인정.
가자.
오케이, 19. 19, 19.
19개 해야 이겨.
조졌는데.
19개 해야 이겨. 17개 하면은 지는 거야.
형 너무 하시는데요?
19개 하면 돼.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내려올 때 퉁. 내려올 때 퉁.
민규 왜 형 팀이에요? 저희 팀이에요.
노리는 거지.
너무 높게 안 올라가네.
아, 잘하네.
민규를 가자.
툭 떨어져.
오, 살짝 온 거 같은데.
안돼 안돼.
겐세이 금지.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10개 때부터 못 올라오네.
아, 민규도 손이 작구나.
좋아.
어제 30개 넘게 하는데.
어씨.
좋아.
긴장된다.
오!
오!
오케이, 경고야, 경고야.
인정. 오케이, 오케이, 인정. 아, 오케이. 민규가 턱 다치고.
민기야! 민기야, 이게 무슨 일이야?
다행이다.
아, 이거 내가 세 번째 했어야 됐다.
아, 나 나 맨몸 턱걸이 20개 초반이야.
너가 다네. 너 지금
너 평소에 30개 넘게 하면서.
괜찮아. 와.
근데 이게 풀가동도 써본 사람들이 잘해.
자신감 가져. 자신감 챙겨.
오케이.
하나. 긴장했네. 천천히 해.
반동 쳐.
오케이, 둘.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셋. 오케이.
세 개.
넷. 나이스.
오, 네 개.
민규 많이 하네.
Up. 다섯.
뜰 뻔했다.
아니야, 할 수 있어. 더 할 수 있어. 천천히 해.
여섯.
기회, 안 내려도 되는데.
다섯 개 반.
안 내려도 되는데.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근데
처음 실패한 거 있으니까 6개 해주면 안 돼?
에이, 아이.
아, 실패한 거 두 개 합쳐서. 안 되죠.
너 할 거야?
오케이. 좋다. 시작이 좋다. 둘.
팔에서 뚝뚝 소리.
셋. Up. 좋아.
현석이 형은 반동을 써도 자연스럽게 올라가잖아.
부드럽게
근데 나는 진짜 그냥 어거지거든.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배힘.
여섯.
나이스. 숨 한 번 고르고.
너가 너무 자세 중요해. 좀 버려. 오케이.
여덟.
와, 미쳤다.
아니야, 근데 너무 많이 쉬면 안 돼. 루즈지면 안 돼.
그래. 바로 가자. Up. Nice. 잘하는데?
몇 개예요?
여덟, 여덟.
와,
현석 너무 많이 쉬는 것 같은데? 가자, 가자.
너무 많이 쉬면 안 돼, 너무 많이.
Up!
오케이.
뭐야? 가나, 가나?
밀어요.
뭐야?
오! 미쳤다.
아홉.
누나 다치면 안 돼.
다쳐.
다치면 안 돼요. 형
다치면 안 돼.
아, 근데 다치면 안 되는 건 맞아요. 형 너무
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하나, 둘, 오케이.
하나.
셋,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잠깐. 이제 살짝 써야 돼.
큰일 날 뻔했는데. 넷, 나이스. 나이스.
여덟.
아.
아, 진짜 잘한다.
말 틀려가지고.
아홉.
잠깐 마지막 그래도 한번 도전해야지.
안 내려왔어, 안 내려왔어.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떨어지는 느낌이야. 아, 반응 좀 줄게요, 여러분.
진짜 상관없어.
그죠? 부상당해가지고.
하나, 둘, 오케이. 아, 너무 붙었어. 셋, 넷,
그 형은 쉬는 거 없어?
다섯, 여섯,
다운, 다운.
더 할 수 있어요.
열둘.
오케이.
오케이. 와,
가자, 가자.
아, 힘들다. 아, 예, 내려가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안 힘들어.
내려가다 생각해야 돼요.
형 안 힘들어요. 그냥 해요. 와, 가자, 가자, 가자.
13.
끝까지.
오케이, 오케이.
와,
와.
와.
오케이.
여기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All clean.
좋다. 하나,
계속 그렇게 하는 거야?
둘,
셋,
넷.
넷, 다섯,
가자.
여섯.
오케이, 반동 써 이제 그냥.
나이스.
오케이.
둘.
아, 내려가,
살려주세요.
6개만 더 해.
내려가 생각해.
6개만 더 해. 6개. 오케이.
셋. 아유, 너무 많이 한다, 진짜.
오케이. 가자, 가자.
나이스. 아, 14개.
멈춰! 가자, 가자.
내려가자, 가자.
멈춰.
딱 15개 합시다.
가야 돼.
내려가, 내려가.
아니야, 아니야.
바로, 바로 안 쉬고 해야 돼. 너무 많이 쉬었어.
고!
나이스.
오케이.
잘했어.
바로.
하나 더 할 수 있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뭔가 점점
오케이, 오케이. 하나,
형 점점 조건이 많아지네요.
셋,
이제 온다.
넷,
야, 5개부터 오더라고.
다섯, 열.
아니, 1,500원만 내래.
옛날 버릇 나온다 이제. 11,
지금 욕 나온다.
12.
우와, 씨.
와.
개빡세네 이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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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반동 써, 반동 써.
13.
아니, 경기를 이제 반도 잘 맞아요.
아, 진짜 너무 힘들어.
경경이도 이제 반동 잘 못 써. 클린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와, 씨.
하나 더 해야지.
안 돼, 안 돼.
아, 있어.
손에 쥐가 나. 안 돼. 이거 절대 안 돼. 와, 진짜.
압도적인 패배다.
행복했다.
몇 개 했어?
가시죠, 한 세트.
한 세트요?
네, 바로.
저 어서 잘 못하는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아, 수영이 형도 밀기.
네, 이거 칸마도 쓰시려면 그냥 편하게 쓰시면 돼요.
<laughs>
아, 아니, 괜찮아. 아, 이거.